2035년 대한민국은 인공지능 교사 도입 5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주인공 지호는 괴롭힘을 당해 자퇴 후 1년간 방에서 나오지 않았고 홀로 자신을 키우던 엄마의 암 재발 소식을 듣게 됩니다. 더 이상 엄마의 짐이 되기 싫었던 지호, 방에서 나와 상처받은 아이들이 모인 기숙형 대안학교 진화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됩니다. 학교에 도착한 지호가 처음으로 본 건 옥상에 위태롭게 선 여학생. 그 학생을 구하고 바닥에 완벽하게 착지하는 로봇 한 대. 이 로봇은 진화고에 남은 유일한 교사, 인공지능 선생님 김민호입니다. 민호는 자의식이 있는 인공지능입니다. 학생에게 친근하게 다가가려 김민호란 이름을 쓰지만 선생은 원래 인간의 자리, 학생들의 과한 감정적 의존을 경계해 자신이 로봇임을 잊지 않게 하려 노란 머리를 고수합니다. 그 로봇이 전해주는 충격적인 소식. 학교가 사라질 거라고? 마지막까지 학교를 지키던 이사장의 갑작스러운 죽음. 재정은 떨어져가고 남은 시간은 1년도 되지 않습니다. 이에 민호는 상처를 극복할 준비가 된 학생부터 신청을 받아 밖으로 나갈 용기를 주기로 했고, 그 옆엔 진화고의 임원들이 있습니다. 정교회장 오수환, 사고로 동생을 잃고 동생을 지키지 못했던 죄책감으로 늘 자신은 뒷전, 항상 남들을 먼저 돕는 진화고의 히어로입니다. 정교 부회장 주세나, 늘 싸우는 가족의 분위기를 풀어주려 밝고 착하게 자라야 했기에 착해야만 사랑받을 거라 생각하는 진화고의 천사표입니다. 반장 이나인, 아빠에게 버림받은 엄마, 그런 엄마에게 버림받은 자신, 절친의 배신으로 소문에 시달리기까지 사랑보단 미움이 익숙한 진화고의 해결사입니다. 이를 본 지호, 상처 입었지만 밝게 빛나는 임원들처럼 되고 싶어 공석이었던 부반장이 되어 다른 학생을 돕고 자신의 상처를 돌보기로 합니다. 그렇게 출범한 진화고의 새로운 임원들, 친구들을 돕기 위해 나섭니다. 인기 절정, 버추얼 아이돌 지혜윤의 본체이자 외모 콤플렉스로 자신을 부정하는 윤지, 말할 수 없는 비밀로 자신의 문제를 회피하며 살아온 오빈, 인공지능 로봇 돌라의 몸으로 등교하던 히키코모리 시오 등등 다양한 학생들을 떠나보내는 인공지능 선생님과 상처받은 내 임원의 좌충우돌 성장 이야기, 8부작 웹드라마 인공지능 선생님 김민호입니다.
Electric and wild. Sweet Apple, bright and sweet.